자극과 반응. 우리 몸에서는 다양한 자극을 눈, 코, 입, 귀, 피부 등과 같은 감각기관을 통해서 받아들여요. 이렇게 받아들인 자극은 우리 몸의 각 부분으로 이동하는데, 이때 우리 몸의 말초신경계를 통해서 전달돼요. 말초신경계란 우리 몸의 각 부분에 퍼져 있는 신경을 말하는데요. 머리끝부터 손끝, 발끝까지 퍼져 있어요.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정보를 뇌를 포함한 중추신경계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뇌에서 전달받은 자극은 뇌에서 명령을 내리고 우리 몸의 운동기관으로 전달하는 것 역시 말초신경계에서 하는 일이랍니다. 뇌와 척수를 포함한 중추신경계는 우리 몸의 말초신경계로부터 전달받은 자극에 대해서 대부분의 결정을 내려요. 또한 척수는 뇌와 말초신경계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자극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볼까요? 우리가 자고 있다 귓가에서 위잉위잉 아닌 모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감각기관을 통해 받아들여진 이러한 자극은 말초신경계를 통해서 중추신경계로 전달돼요. 우리 뇌에서는 이 자극을 받아들여서 아, 귓가에 모기 소리가 들리는 것을 보니 모기가 있구나 라는 정보를 받아들이게 되고, 모기에 물리면 간지러울 테니 모기를 잡아야겠다 라는 결정을 내려요. 뇌에서 내린 결정은 중추신경계에서 다시 말초신경계로 전달이 되고요. 이를 통해 우리가 재빨리 모기를 잡을 수 있도록 운동기관으로 전달돼요. 이렇게 뇌는 감각기관에서 말초신경계, 척수를 통해 자극을 전달받고 이에 대한 결정을 다시 척수에서 말초신경계, 운동기관으로 전달한답니다. 하지만 간혹 긴급한 상황이 일어나면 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척수에서 결정을 내려서 행동을 할 때에도 있답니다.